도시는 시간을 지나면서 점점 더 좋은 옷을 입습니다. 지금 청주 도심에서 그 변화를 가장 잘 보여주는 곳, 두산 위브더 제니스 청주 센트럴파크입니다. 청주 흥덕구 신봉동 도심 한가운데 들어서는 재건축 대단지로 지하 이 층, 지상 삼십일 층 총 천육백십팔 세대 규모로 조성이 됩니다. 특히 바로 옆에는 운천 근린공원이 맞닿아 있어서 도심이지만 공원 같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전용 오 구부터 백십사까지 실수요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팔사 타입 중심의 판상형 설계로 채광과 통풍도 잘 나왔습니다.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까지 대단지에 걸맞는 커뮤니티도 갖췄고 생활 인프라는 이미 완성된 입지입니다. 청주 도심에서 이 정도 규모의 새 아파트 쉽게 나오지 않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고 가벼운 분양문의나 계약 조건 확인도 전화로 가능합니다. 분양문의는 일육팔팔 오이이육 번입니다. 두산 위브더 제니스 청주 센트럴파크 모델하우스에서 직접 확인하시고 선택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